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손 좀 흔들고. 이게 보통이 아니네, 이거. 자, 흔들고. 요번에는 손 흔들리면 손 놓고 가슴을 한번 흔들고. 출렁출렁하게 좀 흔들어봐라. 뭐 싹 올라붙어서 흔들 게 없습니까? 자, 어깨 한번 흔들어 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자, 어깨만 쭉 올리봅니다. 어깨만, 어깨 쭉 올리봅니다. 어깨. 제가 하 하면 하 하고 내려갑니다. 시작. 하! 하! 한 번 더 쭉 올리고, 하! 한 번 더 쭉 올리고, 하! 여러분, 이거 지금 느끼고 있습니까? 뭔가 모르게 좀 시원하다, 이거 느끼십니까? 아, 느껴져요? 아, 그래, 아직 살아있네. 느낌이 이걸 했는데도, 아이고, 내가 막 시원한지 안 시원한지 모르겠습니다. 이래 되는데, 죽을 때가 다 돼간다, 이 말입니다. 다시 쭉 올려봅니다. 하! 한 번 더 쭉 올리고, 하! 내 따라 하지 마라, 내 하는 거 다시 쭉 올려봅니다. 하! 한 번 더! 하! 한 번 더 쭉 올려가지고, 옆 사람 한번 봐보이소. 아, 이거 나라이다. 자, 내려옵니다. 하! 한 번 더 올리고, 하! 이번에 손 한 번 더 올리고 옵니다. 손. 찰랑찰랑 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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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랑. 자, 퐁당.